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상철방송 이상철 목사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 우리는 짧은 기간입니다만은 많은 것을 배웠습니다. 또 전국에 계시는 모든 성도들도 다는 알겠습니다만은 많이 배웠을 겁니다. 특별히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은 많이 배웠을 것입니다. 감사를 드립니다. 이런 환난의 터널을 통하여, 이런 혼란스러운 어떤 것을 통하여 우리에게 하나님이 가르쳐준 교훈이 너무나도 컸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큰 어떤 괴로움과 고통을 주지 않고는 우리가 고쳐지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신 사랑의 몽둥이, 사랑의 회초리라고 저는 생각이 되어지고 하나님께서 그렇게 깨닫게 주셨던 것입니다. 바로 선거 투표하기 전날 제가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 바로 이 자리에서 하나님 말씀으로 돌아가자고, 지금은 종교개혁 시대라고, 말씀만이 우리가 살 길이고 말씀만이 대한민국이 지켜나갈 길이라고 상당히 제가 좀 목소리를 높여서 외쳤던 것입니다. 방송을 들은 사람 몇 사람 안 됩니다만은 그러나 그 중에서 깨달은 자가 있더라고요. 그렇게 실행한 사람도 있어요. 제가 포토리딩 10번씩 합시다라고 제안했는데 어떤 사람은 12번 했다고 연락이 오고 그랬어요. 어떤 사람은 10번 이러는데 힘이 들더라고만 해요. 좀 중직자들입니다. 제가 얼마나 기쁘고 즐겁고 힘이 되는지요. 정말 그래요. 저는 10번밖에 못했어요, 그날. 그런데 12번 했는 사람에게 너무나도 감사를 드립니다. 그런 사람이 계속 많이 일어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마음을 받으시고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보세요. 선거 끝나고 나니 그렇게 우리에게 두려움과 공포를 주었던 거지 뭔 속으로 듭니까? 저는 몇 사람이 기도하고 몇 사람이 하나님 말씀 속에 들어갔다 해도 하나님께서 우리 소리를 들었었어요. 하나님이 그래 제 생각을 집어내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라 그랬습니까? 빌립보 4장 7절. 우리 마음과 이 방송에 동참한 사람들의 마음과 생각과 기도를 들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한 사람만 깨닫고 두 사람만 깨닫고 의인들이 몇 사람인지에 따라서 크게 많이 변화되겠죠. 여러분들이 들으시고 또 그렇게 흉내를 내시든지 진심을 했든지 간에 한 사람이 했던 사람들의 그 결과를 우리에게 좋은 것으로 주고 있지 않습니까?
어차피 대한민국은 하나님을 사랑하시는 국가요, 제사장의 나라이기 때문에 제사장의 나라를 나라로 인도해 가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불평할 것 없고 괴로워할 것 없습니다. 때려도 하나님의 섭리요, 좋아도 하나님의 섭리요, 가뭄에도 하나님의 섭리요, 태풍이 불어도 다 하나님의 섭리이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의 섭리 속에 그냥 그걸 막 깨달으면 뭡니까? 아, 이것도 하나님 하시고 저 일도 하나님 하시고 내 사업도 하나님 하시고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이 편해져요. 참새 두 마리가 한 앗사리온에 팔리는 것이 아니냐. 예수님 그러면 그거 참새 지 마음대로 하는 거다 이고 장사꾼 마음대로 하는 거 아니고 하나님의 섭리로 하는 거다. 섭리로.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계획에 따라서 진행에 따라서 참새가 팔린다겠죠. 오늘 우리가 공부를 하는 것도 일하는 것도 어려움을 오는 것도 하나님의 섭리에 따라서 가기 때문에 우리는 불가항력적으로 대항할 수 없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고통을 주고 우리에게 어려움을 주고 우리에게 여러 가지 많이 준 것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이끌고 하나님의 섭리로 해가는 것입니다. 신명기 8장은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던 성경입니다. 왜? 그만큼 중요하기 때문에. 신명기 8장 2절에 보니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에게 광야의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거는 창세기부터 모세 오경이 끝날 때 되면 이거 모세가 설교한 겁니다. 광야길 40년 거의 끝나갈 때 한 겁니다. 이 40년 동안에 너에게 광야길을 걷게 한 것을 기억하라. 너를 낮추시고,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를 알려 하심이라. 3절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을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게 알게 하려 하심이라. 굉장히 어쩌면 신약 구약의 핵심입니다. 이거 너를 40년 동안 광야에 집어넣었을 때 얼마나 불평 많았겠느냐. 물이 없다, 부추가 없다, 마늘이 없다, 파가 없다면서 애굽으로 돌아가자고 불평하는 사람도 또 긍정하는 사람도 많이 있었지만은 내가 너를 이렇게 집어넣어서 고생시키는 건 뜻이 있다. 나의 뜻이, 나의 섭리가 있다. 이죠. 오늘 그 말씀하십니다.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내가 보려고 한다. 네 마음이 나를 따르는지 안 따르려고 하는지 그것을 보려고 내가 40년 동안 그 불뱀이 나오고 기갈대고 물도 없는 곳에 내가 넣어서 신학 공부를 시켰다. 그래놓고 너희 조상도 모르는 거 만나를 주었다. 만나. 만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너희들이 살아갈 양식이지 않느냐. 너희 조상들도 이것을 먹지 못했고 보지도 못했는데 너희들에게 주었다. 너를 낮추고 고생하는 길로 집어넣었을 때 주는 것이다. 그걸 만나를 먹었을 때 피로를 느꼈을 것입니다. 와, 우리가 굶어 죽기 직전이었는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만나를 주셔서 먹으니 배가 부르니까인데 살만하겠지요. 와 같이 여러분들이 일평생 살아가면서 지금 나와 마찬가지 일평생 앞으로 우리가 자손 대대 살아가면서 먹을 양식을 먹듯이 사람이 사는 것은 이것까지만 사는 거 아니다 있죠. 그것까지만 사고 만나만 가지고 먹고 살면은 뭐가 됩니까? 짐승이 돼, 짐승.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는 모든 말씀, 모든 말씀입니다. 여호와 입에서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알아라. 대하나님의 주제 강령이었습니다. 힘주어 정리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말씀으로 사느니라. 고생길로 집어넣는 뜻이었습니다. 편안하게 한 10일이면 갈 수 있는 그 가나안 땅까지 40년 동안 왜 훈련시키느냐, 이거 주시려고. 40년 동안 하나님 말씀이 무엇인가 깨닫게 하시려고 이거 끝에 가서 이거 광야에서 그들에게 마지막 가서 이거 준 거 아닙니까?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그것이 사람이 너희들이 일평생 자자손손 지키고 행하고 가지고 늘 묵상하고 해야 할 큰 여러분들의 목표다, 미래 목표다라고 하나님이 모세를 통하여 그들 백성에게 전하라고 하신 설교 말씀이었던 것입니다. 만나.
만나입니다. 그것만 사는 것이 아니고 떡 아니고 말씀이다. 말씀. 그만큼 말씀이 중요합니다. 빵으로만 안 사는 거 아닙니다. 말씀으로 산대. 말씀으로 살지 않고 만나만 먹고 살던 사람은 어디 갔습니까? 모래 거기다 다 죽어버렸어요. 모래사장에 무덤을 두고 다 파묻혀 죽었습니다. 허무하게 죽었지요. 고생 고생 살아왔는데 그 고생도 하나님 돌보지 않습니다. 그냥 너희들은 만나 자격밖에 안 되기 때문에 만나는 먹고 죽어라. 그러나 여호와의 입에서는 모든 말씀으로 인간의 살아가는 길 말씀으로 사느니라. 자, 여기서 우리가 어떤 환난과 만약에 3차 대전이 전쟁이 일어나고 어떤 우리가 큰 국가적으로 세계적으로 어떤 일이 벌어졌었다고 할 때에 양식이 없을 때에 우리의 뭡니까? 사는 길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그 사람은 행복합니다. 포화 속에도 행복하고 가난 속에도 행복. 이 바울이 안 느꼈습니까? 나는 가난에도 있어봤고 부자로도 있어봤고 높은 데도 있어봤고 낮은 데도 있어봤다. 어떤 곳에 있든지 나는 자급자족하기를 배웠노라. 바울이 참 제대로 깨달았지요. 여호와 입에서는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과거의 내 것을 다 버렸다. 오물과 같이 풍부에 처하고 가난에 처하고 과거의 내 모든 진주는 다 버렸고 이제 지금은 하나님의 것으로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내가 지금 하나님이 부르시는 예수님이 바울하고 불렀을 때에 거기에 트로피를 준비하고 그것을 내가 향하여 달려가노라. 현재 고난은 장차 받을 영광과 족히 비교할 수 없도다. 우리 앞에 큰 대망은 그것입니다. 현재 어제 시간에 말했지요. 승자의 고백, 승자의 기쁨, 승자의 만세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 사람들이 너무나 불쌍합니다. 어떻게 보면 이 정말로 나를 위하여 트로피를 준비하고 그것을 달려가는 이런 희망과 꿈이 있어야 돼요. 그걸 너무 불쌍하지요. 참 불쌍합니다. 우리를 낮추시고 낮추시고 배고프게 한 하나님의 뜻입니다. 이번에 코로나 바이러스를 통하여 그걸 알아야 됩니다. 우리에게 고통을 주었습니다. 우리는 아직까지 광야 생활하지 그런 곳에는 안 들어갔지만도 약간 바람이 살랑 불려가는데 우리의 아픔이 컸습니다. 물론 개개인 개인에 따라서는 많은 아픔이 있고 고통이 따랐을 것입니다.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기업하는 사람도 정치가도 마찬가지입니다. 아팠습니다. 낮추어졌습니다. 낮추은 사람에게 하나님이 뭘 깨달으냐? 말씀을 깨닫게.
제가 몇 군데 전화를 해봤더니 요즘 어떻게 지내나 했더니 그냥 뭐 모여서 예배도 제대로 못 드리고 그렇다고 해서 심방도 갈 수가 있나. 어떤 모여서 구역별로 예배도 드릴 수 없고 산에 물 들어갔더니 주일날 11시 되면 관에서 나와서 다 체크하더라요. 시에서 나와서. 그러니 예배 시간도 바꾸어서 예배 드리고 강제성은 없어도 그렇게 통제를 하고 그래 목사님들이 하는 말씀이 몇 사람이 할 일 없잖아요 이래더래요. 그래서 성경이나 보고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탁 박수로 보냈어요. 얼큰이 목사님 정말로 복받았네요 그랬거든요. 그 목사님 좀 의아했겠죠. 목사님이 굉장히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고 있네요. 예수님의 축복을 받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그래 나갈 데도 없고 모일 데도 없으니 집에서 무료한 시간에 이제 목사이기 때문에 성경이나 보자 이게 돼요. 그래서 성경을 본다 이겠죠. 도서관에 책도 못 빌리니 집에 옛날이던 보던 책도 끄집어내 보고 독서와 성경으로 나날을 보낸다고 그렇게 제가 들었습니다. 또 만나보았습니다. 낮추시고 너를 낮추시고 굶주리게 하신 하나님의 뜻, 여호와의 입에서 나온 모든 말씀으로 사느니라. 이번 기회에 성경 많이 보셨을 겁니다. 목사님들 지금 뭐 미래 불투명한데 어떻게 될지 당장 다음 주 예배도 못 드리는데 그래서 성경 집에서 성경 읽고 또 성경 써보기도 하고 하나님 말씀 속에 살아가게 된 것은 우리 기독신자는 복 중에 최고 복입니다. 참 감사를 드립니다. 역시 여호와 하나님께서는 섭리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구나. 대한민국을 제사장의 나라로, 제사장의 국가로, 제사장의 교회로 이끌어 가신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저에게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포토리딩 할 때 그것도 가르쳐 주셨어요. 너무나 감사할 일이지요. 정말 감사합니다. 제가 14일 날 막 절규를 했습니다. 이 장소에 성경을 읽자고 오늘 열도 갑시다. 그래도 몇 사람 깨달은 사람을 통하여 하나님께 영광이 됐습니다. 성경 읽는 것은 하나님의 최고의 영광이 됩니다. 너를 낮추시고 굶주리게 하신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느냐 안 지키느냐 그걸 알게 하려 하심이라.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내가 알려 하나님 그걸 딱 보는 거예요. 배고플 때 성경 읽어라. 가난할 때 성경 읽어라. 고통 때 정이라. 전쟁 날 성경 읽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알지 못하던 너희 조상도 몰랐던 만나를 주었다. 바로 말씀을 만나 먹듯이 먹어라.
그것이 우리의 최후의 우리가 갖춰야 될 것. 이 세상 종말에 불바다가 돼도 우리는 그 말씀, 여호와에서 나오는 만나를, 말씀을 먹는 시간. 하나님 말씀을 먹는 시간은 많은 역사가 돼요. 오늘 이번 주 첫날에 얘기했습니다. 가슴이 뜨거워집니다. 가슴이 뜨겁지 않더냐? 마음이 불타지 않더냐? 자꾸 읽다가 보면요, 가슴이 불타고 뜨거워지는 시간들이 내게 자꾸 느껴집니다. 그때 뜨거워지는 것을 괴로운 거 아니고 기뻐지고 즐거워지고 행복해지는, 그 다음에 뭐가 아니면 하나님의 찬양 나옵니다. 할렐루야 하면서 찬양이 넘어지는 그런 생활로 연결되어지는 것이 하나님 말씀 읽을 때입니다. 말씀을 읽을 때입니다. 장난삼아 읽어도 하나님 그렇게 역사하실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들이요, 말씀을 읽어야 돼요. 말씀을 낮추시고 줄이게 하실 때 말씀, 고통 속에서 말씀, 괴로울 때 말씀, 일 잘하는 때 말씀, 그냥 읽으세요. 쉽게 하세요. 어렵게 생각하지 마시오. 제가 4번 정도 포토리딩에서 설명했습니다. 그거 다 따지지 말고 그냥 페이지만 넘기세요. 하나님이 책임지시고 역사에 하나님이 섭리로 여러분들을 역사하시고 여러분들의 복을 내리시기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하여 축복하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 속에서 우리 광야 신앙생활에서 말씀의 복을 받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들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